안녕. 안녕, 안녕. 내가 오늘 달고나를 맛있게 만들어주지. 이게 달고나 모양이 있잖아요. 하트 1단계, 사람이 2단계. 사람이 제일 쉬우려나? 별, 그 다음에 병아리, 그 다음에 비행기. 비행기가 제일 어려워. 왜냐면 여기서 부사질 경우가 각마다 있어. 여기 부사질 경우, 부사질 경우, 부사질 경우, 부사질 경우, 부사질 경우. 비행기가 제일 어려워. 개당 200개 종류별로 미션? 바늘로 하면 200개씩, 손으로 하면 400개씩. 와, 대박. 달고나 만들기. 어이! 근데 설탕을 얼만큼 넣어야 되지? 이 정도 넣으면 되나? 흘려야 되나 원래? 겁나 빨리 녹네. 이거 되게 좋다. 와! 넘쳐. 잠깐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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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전. 아 뜨거. 오, 색깔 예뻐 예뻐 예뻐. 나름 괜찮지? 이름 다 달라 지역마다. 일단 다 만들었고 사진 찍어서 좀 잘 만들었죠? 일단 바늘로 먼저 할게요. 연장 들었다. 일단 쉬운 거 하트부터 해볼게. 하트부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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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하트 하나 성공. 후, 노템 하트가. 아! 오! 오! 아, 긴장돼. 다 성공했어. 이 가운데만 파면 되는데 가운데 어떻게 파지? 손등으로 끙끙 되지. 손 성공. 아니, 하트는 진짜 쉬워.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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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음표 400개만큼 애정합니다 하트.
이야, 400개!
이응 지은.
다음이 뭐지? 사람, 사람. 사람 갑니다. 사람. 조금씩 깨나가야 될까? 아, 이거 어떻게, 양악해졌어. 광대 양악. 와, 양악 인정.
만큼 애정합니다 하트.
쌉 인정. 자, 다음. 병아리 갑니다. 병아리. 난 진짜 짱 잘하는 것 같은데. 자, 이제 뭐지? 비행기. 비행기 얘로 할까 얘로 할까 골라줘. 1번, 2번. 2번, 오케이, 갑니다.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겠지? 아! <coughs> 더. 이만큼 부쉈어. 이만큼. 이만큼. 사실 이 모양은 비행기가 아니었고요. 사실 이 모양은 세모였어요. <laughs> 세모. 아, 진짜. 얘는 바늘로 합시다. 얘는 너무 어려워. 근데 너무 어렵다. 한 줄.
미치겠네. 아! 리본! 나비! 날아간다, 나비 날아간다. 안 해! 안 할 거야! 안 해! 이거 완전 어거지잖아, 어거지!
안 할 거야 웃겨서 인정.
내가 이번에 솔직히 좀 똥같이 못했으니까 똥 쓰고 할게요. 좀 똥같이 못하긴 했다. 일단 해볼게요. 일단 해볼게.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지금. 와, 성공! 아, 위에 색깔은 <laughs> 왜 다를까요? 아니, 왜 다른지 모르겠어요. <laughs> 왜 다른지. 와, 뭐야!
방송 애청합니다. 뭔가 이상했지만 클리어 축하드립니다.
와! 완전 어거지야, 어거지.